안녕하세요. 최쥐튜브 최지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상을 차리는 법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멸균 지시 테이프에 까만 띠가 생기는 것으로 멸균된지를 확인해줍니다. 천의 내부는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오픈을 해줘야 돼요. 포의 꼬다리만 슬쩍 잡고 열어줍니다. 지금 보이죠? 지금 보이는 것처럼 꼬다리만, 꼭 꼬다리만 잡아줘야 돼요. 이제부터는 first assist가 멸균 글러브를 끼고 준비할 거예요. 자리 배치에는 다 기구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환자분이 덮을 대공포는 슬쩍 옆으로 두고 긴 호일은 3장 정도 돌려주셔야 되는데 suction 호스, 임플란트 handpiece 호스, 그리고 여분의 한 장입니다. 작은 호일은 2장 정도 돌릴 거예요. 라이트를 싸기 위한 거죠. 왼쪽, 오른쪽. 그리고 충분한 양의 거즈. 뼈 이식 시에 사용할 bone well. 생리식염수를 담을 캔. First assist가 준비하는 동안 second assist는 12번, 15번 blade를 오픈해줍니다. Blade를 오픈할 때는 내부에 손이 닿지 않게 떨어뜨려야 돼요. 공중에서 살짝 떨어뜨려야 됩니다. Second assist는 이어서 30ml 일회용 syringe도 오픈해줍니다. 이제부터는 기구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마취할 때 사용하는 마취 syringe, 일명 실밥이라고 부르는 나일론 실크를 자를 때 사용하는 DIN scissor, 나일론 실크를 잡을 때 사용하는 needle holder. 이쪽에는 수술 마지막에 사용할 기구를 배치해주세요. 얇은 metal suction tip 2개. 염증 때문에 팁이 막히면 바꿔야 하기 때문에 미리 2개 정도 준비해 놓습니다. 이제 기본 기구를 준비할 건데 mirror 2개를 준비합니다. 술자용 mirror는 왼편에, 치과위생사용 mirror는 오른편에 둡니다. 그 다음은 기본 기구 중 하나인 Explorer. 핀셋 2개. 술자용 핀셋은 왼편에, 치과위생사용 핀셋은 오른편에 둡니다.
Blade holder 2개 준비해주세요. 하나는 12번용, 하나는 15번용입니다. Blade 낄 때는 조심조심! 제가 1년 차 때는 이 방향을 잘 못 맞췄어요. 방향을 잘 맞춰서 껴줘야 해요. Blade를 이용해서 잇몸을 쬐으면 이제 제껴야겠죠. 이때 사용하는 periosteal elevator 3종입니다. 염증을 긁어낼 때 사용하는 surgical curette입니다. 염증을 잡고 떼어낼 때 사용하는 켈리입니다. Needle holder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용 목적이 완전히 달라요. 마지막으로는 치주날 2종류. 사실 이건 매번 쓰지는 않고 원장님께서 찾으시면 드릴 거라 통 안으로 넣어 놓을게요. Second assist가 생리식염수를 듬뿍 따라줍니다. 병원마다 준비해야 되는 기본 기구는 다르지만 기본적인 준비는 비슷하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는 수술 키트를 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긴 끈을 위쪽으로 두고 마름모 모양으로 포를 둡니다. 기구는 정중앙에 놓아주세요. 끈 반대편을 잡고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한 세네 번 정도 접어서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수술 키트를 오픈할 때는 이 작은 삼각형을 잡고 열 거예요. 오른쪽 꼬리를 잡고 역시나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왼쪽 꼬리를 잡고 역시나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각을 딱딱 맞춰서 접는 게 좋습니다.
크게 한 바퀴 둘러서 감아주어도 되고 끈이 있는 꼬다리를 안으로 넣어주어도 돼요. 여기 이 부분 보이죠? 막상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이 꼬다리를 살짝 빼놓으면 오픈할 때 좋아요. 긴 끈과 짧은 끈이 있는데 긴 끈을 아래쪽으로 쭉 둘러줍니다. 리본 모양으로 짱짱하게 묶어주세요. 완성! 멸균 지시 테이프에 멸균 날짜, 키트 이름을 적어서 붙이면 진짜 끝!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